제가 키우는 율마가 너무 자라서 오늘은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이번 포스팅에서는 율마를 핫도그 모양으로 예쁘게 키우는 방법과 잘 안 죽이고 예쁘게 키우는 관리 노하우까지 알려드릴게요. 율마를 어, 핫도그 모양의 토피어리 수형으로 예쁘게 키우려면 수형을 잡는 가지치기가 중요한데요. 제가 원하는 수형은 아랫부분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윗부분은 동, 둥글고 풍성한 형태를 만드는 거예요. 먼저 아랫부분을 짧게 잘라 줄기 라인을 강조합니다. 윗부분은 균형 있게 다듬고 옆면은 동그스름하게 정리해 토피어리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율마는 가지치기한 부분에서 새순이 두 배로 자라는 특성이 있어요. 이 성질을 활용하면 더 풍성한 토피어리 수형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 외목대 형태로 키우려면 여러 줄기 중 가장 굵은 한 줄기만 남기고 나머지 가지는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남은 줄기가 점점 길어지며 외목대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갈변 현상이 생기면 원인을 찾아야 하는데요. 보통 햇빛 부족, 과습, 통풍 저하가 주요 원인입니다. 줄기 갈변은 회복되지 않으니 즉시 짧게 잘라주는 것이 좋고, 잎끝 갈변은 퍼지지만 않는다면 그대로 두어도 무방해요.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광량 부족과 통풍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실내에서 키우신다면 서큘레이터를 틀어 통풍을 확보해주세요. 율마는 물을 좋아하지만 과습에 약하기 때문에 흙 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산야초 오십 퍼센트, 상토 오십 퍼센트로 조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산야초를 섞어주면 통풍성과 보습력이 잘 맞춰져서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분갈이 할 때는 분갈이 후에 질소 비율이 높은 복합 비료를 소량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수형도 훨씬 풍성해집니다. 분갈이는 뿌리가 화분을 꽉 채우거나 물빠짐이 나빠졌을 때 또는 성장이 멈춘 느낌이 들 때 진행하면 좋아요. 자세한 분갈이 방법은 제 영상 중 분갈이 방법과 흙 추천 영상을 봐주세요. 율마의 물주기는 세심하게 관리해야 하는 핵심입니다. 먼저 저면관수가 가장 좋은데요. 저면관수는 화분 아래에서 흙이 물을 흡수하는 방식으로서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잘 물을 먹는 방식이에요. 물론 율마는 물을 좋아해서 상면관수도 잘 받아들이므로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 주는 방법을 잘 모르시면 제 지난 영상 중 식물을 살리는 물주기 방법을 봐주세요. 물 주는 타이밍은 약간 촉촉한 상태일 때, 겉흙을 손으로 눌렀을 때 살짝 촉촉하면 그때 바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은 화분 아래로 흘러나올 정도로 충분히 여러 번 나눠주시고 화분 받침에 고인 물은 반드시 버려줘야 과습을 막을 수 있어요. 물 주는 주기는 보통 여름에는 이틀에 한 번 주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니고 항상 흙 상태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셔야 해요.
율마는 해충에 비교적 강한 편이지만 깍지벌레가 생기기 쉬운 식물이에요. 천연 살충제로는 깍지벌레가 잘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방제사나 원예 전문점에서 전문 약제를 분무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율마는 직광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오는 장소에 두어도 무방하고 광량이 충분할수록 잎이 더 촘촘하고 수형이 아름답게 유지됩니다. 단 여름철 아주 너무 강한 햇빛은 잎끝이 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시간대에 살짝 그늘진 곳으로 옮겨주는 것도 좋아요. 실내에서 키우실 땐 남향이나 동향 창가가 적합하고요. 햇빛이 부족한 경우에는 엘이디 식물 등을 병행하거나 꼭 통풍을 강화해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키워보시고 잘 안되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식물 키워보시고 성장하는 율마를 함께 지켜봐주세요.